제가 조금 전에 이 학생운동권, 학생운동권 참 시, 시, 심오합니다. 나이 오십 먹어서 이 학생운동권이었었던 인간들, 그 엔엘이었던 사람들의 그 인맥과 활동상이 지금 대한민국 정치를 시끄럽게 하는데 대단한데, 오늘 이거에서도 또 저는 되게 골 때리는 걸 느꼈어요. 그러니까 보세요. 한 사무실 두 회사, 검찰 송후원 조직 자금 흐름을 추적하고 있다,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먹사연이라고 먹고 사는 문제 연구소, 거기다가 이제 무슨 고양이야? <laughs> 얌전한 고양이, 업체 이름이 얌전한 고양이죠. 뭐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송영길이 돈 세탁되는 과정 하면서 그 후원 조직 그 먹사연하고 그 얌전한 고양이 이 회사 홍보업체하고 사이에서 돈 세탁이 있었냐 이렇게 하는데, 그 홍보업체 회사하고 주소지를 같이 쓰는 여론조사 기관이 있었다, 이 얘기가 나옵니다. 한 사무실에 두 회사라고 하면서, 한 사무실에서 두 회사 그러면서 여론조사 회사와 송영길 홍보업체가 같은 사무실을 쓰고 있다, 같은 주소를 쓰고 있다, 이 얘기가 나와요. 그러면서 이제 보면, 근데 그게 이제 송영길의 그 선거 업체이자 이재명의 업체이기도 하거든요. 그런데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얻어 걸렸어. 그래서 이제 전인호 대표인데, 전인호 대표인데, 그, 그러면서 이제 그 서울 경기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성균관대를 졸업하고 케이에스오아이 수석 컨설턴트다, 이렇게 돼 있었, 이렇게 돼 있는. 근데 저는 이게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걸렸어요. 업체가 있잖아요. 같은 주소를 쓰는 업체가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. 여기서부터 이제 머리가 복잡해지는 겁니다. 그게 머리가 복잡해진 게, 게 그러니까 저 주소지가 우림 이비지 센터거든요. 그래서 우림 이비지 센터를 다 검색을 해봤어요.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우림 이비지 센터 몇 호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거기를 그렇게 검색을 하다 보니 업체가 하나가 더 나와. 업체가 하나가 더 나오는데 그 업체 이름은 아직 뭐 언론 보도에도 나오지 않고 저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 일단은 저도 에이비씨로 가겠습니다. 그 업체 대표가 업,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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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이라는 업체가 나오는데, 그 그러니까 지금 업체가 두 개가 나왔는데 그 업체 말고 한 업체가 그 주소지에 또 있는데 케이에스오아이의 대표를 했었던 강철구 씨의 업체가 나온단 말이에요. 케이에스오아이의 대표를 했던 강철구라는 분이 대표이사로 돼 있는 업체가 하나 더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채널에이나 이런 데서 취재를 해봐야겠지만 여기서 보세요. 한 사무실에 두 회사가 그랬는데 두 회사가 아니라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저 주소지에.
케이에스오아이의 대표를 했었던 강철구 씨가 대표로 있는 업체가 하나가 더 있는데 그건 오늘 뉴스에서는 안 나왔거든. 근데 이제 그래서 강철구 씨? 강철구 씨가 어떤 분이지라고 찾아봤어. 찾아봤는데 케이에스오아이의 전 대표이자 보니까 수배를 됐었대요. 수배를 됐었던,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그 말, 그 그때 초반에 그래서 문민정부 들어오면서 사면이 된 수배자였다. 운동권의, 부산대 운동권의 최전선으로 돼 있다라고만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저는요, 이럴 때 있잖아요. 어떤 게 들어요, 여러분? 느낌이 싸한 게. 진짜 부산대 운동권 찐이었고, 인쇄업체를 돌리고 있고, 세상 사람들한테 얼굴이 나와 있지 않고 케이에스오아이의 대표까지 했었다. 그러면 어떤 싸한 느낌이 드냐면 찐이다. <laughs> 이 사람이 찐일 가능성이 있다 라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제 또 제가 또 부산대 또 분들한테 쭉 오늘 전 연락을 돌, 돌렸어요. 돌렸든지 그러면서 강철구라는 사람 운동권에서 어느 정도 위상이었어요? 라고 물어보니까 대답이 정말 찐이었다. 그리고 최인호나 송인배보다도 그 최인, 최인호나 송인배가 대중조직이라면 이분이 거기서 더 찐이었다. 더 찐이었고 그들의 지도라인이었을 수도 있다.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내가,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듣고 있는 거지? 그래서 그냥 결국은 지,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거기에 사무실이 있다 정도예요. 더 이, 과거에 부산대 운동권에서 한 칼을 하셨고 국회의원이나 행정관을 하고 있는 최인호나 송인배보다도 더 윗줄이었고, 더 윗줄이었고 컴퓨터 그, 그 프로그래머고, 프로그래머고 그런 쪽 업체로 쭉 살아오신 분이고 케이에스오아이의 대표로 되어 있고 뭐 요 정도로만 돼 있어서 뭐 이 이상은 저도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느낌이 뭐냐? 느낌이 뭐다? 노출되어 있지 않은 사람이 찐일 수 있다. 노출되어 있는 사람, 있지 않은 사람이 노출되어 있는 사람보다 훨씬 더 찐이었었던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. 그래서 한 사무실 두 회사가 아니라 세 번째 회사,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, 있는 이름이지만 부산대 운동권들 사이에서는 오, 찐으로 기억되고 있는 이분. 그런데 케이에스오아이의 대표까지 돼 있었는데 우리가 모르고 있는, 케이에스오아이는 되게 유명한 여론조사, 공신력 있는 여론조사 기관인 것처럼 우리가 인식하고 있죠. 친노들이 만든. 그래서 전 그래요. 항상 제가 부산대, 부산 경남 친노들에 대해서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게, 친노하고 대중조직의 외피를 쓰고 있지만 진짜 찐으로 어, 엔엘 조직일 수 있다라는 물음표를 항상 찍고 있는데, 자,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기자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정보기관 분들이나 기타 등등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빡세게 한번 알아봐 주셨으면 한다. 이런 걸 또 공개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그냥 공개적으로 얘기할 만한 얘기였잖아요. 뭐 이게 뭐 음모론인가? <laughs> 음모론, 아니 주소를 보고 이거 주소지를 중심으로 검색했더니 회사가 하나가 더 나오는데 그 회사에 나오는 강철구란 인물이 예사롭지가 않다. 요 정도로만 얘기를 하겠습니다.